왜 요즘은 연애보다 자기계발이 먼저일까? 티오피 십. 사랑보다 나를 지키는 게 중요한 시대. 예전엔 사랑하면 다 된다 그랬는데요. 요즘엔 오히려 사랑하면 무너질 수도 있다는 게 현실입니다. 오늘 월드탑텐 왜 엠지세대는 연애보다 자기계발을 우선하는지 들으면 연애 안 하는 게 아니고 못하는 거구나 느끼게 될 겁니다. 십이. 감정보다 스펙 경험이 더 오래 남음. 사랑은 끝날 수 있어도 내 실력은 남는다. 구구이. 관계에 쓰는 시간 스스로를 놓치는 시간이라 생각함. 하루 삼 시간 통화. 차라리 그 시간에 운동할래. 팔팔이. 감정 소모보다 성장 압박이 더 크게 작동함. 좋아하는 감정보단 뒤처질까봐 두려운 마음이 먼저. 칠칠이. 성공 후엔 연애해도 늦지 않다는 계산적 판단. 지금은 나를 만들 때야. 감정은 나중에. 육육이. 상대의 기준보다 내 기준을 먼저 지키고 싶음. 누군가에게 맞춰지기보다 내 성장 루틴이 우선. 오오이. 연애는 예측 불가, 자기계발은 결과가 보장됨. 관계는 변수투성이, 노력은 배신 안 해. 사사이. 상처 회복보다 실력 상승이 더 빠름. 멘탈 망가지는 연애보다 실력 오르는 훈련이 낫다. 삼삼이. 감정의 낭비를 비효율이라고 생각함. 어차피 헤어질 건데 왜 거기에 감정 투자해야 돼? 이이이. 사랑보다 생존이 중요한 세대. 엔포 세대, 경제적 불안. 감정보다 현실부터 챙긴다. 일 위. 사랑은 운, 자기계발은 선택. 사랑은 언제 올지 몰라서 불안. 하지만 성장은 내가 만들 수 있어서 안정적. 결국 우리는 연애를 미룬 게 아니라 지금은 나를 지킬 타이밍이라고 판단한 것뿐. 사랑을 못하는 게 아니라 나를 잃고 사랑할 자신이 없어서 우리가 먼저 준비하는 겁니다. 다음 연애는 지금의 내가 더 단단해진 뒤일 거예요.